완전 현지 식당이네. Plato de verano 시켰고 이제 음식은 핀쵸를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구글 평점이 그래도 사 점 삼 점이어서 꽤 높고 지금 현지 시민들이 와서 다 음식 먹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여기는 핀쵸가 좀 특이하게 나오네요. 빵 위에 바로 재료를 올려서 온 게 아니고 빵이랑 재료를 따로 줘서 알아서 올려서 먹는 건가 봐요. 다리가 진짜 실해요. 보여요? 와, 대박. 제가 어제 마드리드에서 문어를 먹었거든요. 그 문어랑 비교도 안 돼요. 입에 꽉 차는 거랑 부드러움이랑 소주 부른 맛, 소주 부르는 맛. 수육 같은 거, 수육? 맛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일단 이것만 먼저 먹어보고. 돼지고기 진짜 부드럽다. 좋은데? 아, 여기서는 음식에 돈 다 쓰겠는데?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본인들이 진짜 많이 오긴 하나 봐요. 여기 일본 메뉴판도 따로 적어놨어요. 이렇게 푸아그라랑 성게 나왔습니다. 안에는 좀 정신 없어가지고 밖에 나와서 이렇게 먹고 있는데 예, 합석했어요. 일본인 누님분들이랑. 우니부터. 아, 진짜 맛있는데? 원래 성게를 좋아하긴 하거든요. 약간 스프 같은 느낌인데 엄청 creamy하고 진짜 맛있어요. 오. 음.
음. How do you say um, delicious?
거꾸로 맛있어요.
어, 맛있어요, 나 맛있어요.